2023년 12월 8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세요. 1941년 미묘한 변화에 주의하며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1942년 노력에 비례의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상황이 도래할 것입니다. 1943년 사소한 문제에 과하게 신경 쓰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1944년 변화의 바람이 불면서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1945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큰 프로젝트에 도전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1946년 꾸준한 노력이 미래를 밝게 만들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1947년 안정적인 환경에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1948년 감정 표현에 주의하며 소통을 통해 관계를 개선하세요. 1949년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니 열렬히 받아들이세요. 1950년대생. 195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과감한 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1951년 변화의 중요성을 깨달아 자신에게 도전을 주는 일에 참여하세요. 1952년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1953년 어려운 선택에 직면했을 때 안목을 가지고 결정하세요. 1954년 마음가짐을 전환하면 뜻하지 않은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1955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1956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것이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57년 성실한 노력이 성과로 이어질 때입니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1958년 자기 개발에 힘쓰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세요. 1959년 사회적 관계에서 소통과 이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1960년대생. 1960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세요. 1961년 과감한 행동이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1962년 꾸준한 노력이 아무리 작더라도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1963년 주변의 도움과 협력이 중요한 순간입니다. 1964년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행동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65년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세요. 1966년 새로운 기회에 대해 열린 마음으로 대해보세요. 1967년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1968년 감정의 변화에 주의하며 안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69년 새로운 도전에 앞서 자신의 강점을 파악하세요. 1970년대생 1970년 변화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자신의 목표에 대해 명확히 설정하세요. 1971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1972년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동시에 안정적인 기반을 다져보세요. 1973년 도전적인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세요. 1974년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세요. 1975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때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1976년 자기 자신을 믿고 어려운 순간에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1977년 관계에서 소통과 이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노력이 중요합니다. 1978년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니 준비를 하세요. 1979년 새로운 도전에 대해 열린 자세로 다가가 보세요. 1980년대생 1980년 안정된 환경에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1981년 감정의 변화에 주의하며 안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82년 새로운 도전에 앞서 자신의 강점을 파악하고 이를 활용하세요. 1983년 주변의 지지를 받아 큰 프로젝트에 도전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1984년 꾸준한 노력이 미래를 밝게 만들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1985년 변화의 바람이 불면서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1986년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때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1987년 자기 자신을 믿고 어려운 순간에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1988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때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1989년 도전적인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세요. 1990년대생 1990년 안정된 환경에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1991년 감정의 변화에 주의하며 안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92년 새로운 도전에 앞서 자신의 강점을 파악하고 이를 활용하세요. 1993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1994년 꾸준한 노력이 미래를 밝게 만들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1995년 변화의 바람이 불면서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1996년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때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1997년 자기 자신을 믿고 어려운 순간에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1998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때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1999년 도전적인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세요. 2000년대생, 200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세요. 2001년 미래에 대한 꿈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시기입니다. 2002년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2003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세요.